5, 4, 3, 2, 1.
5, 4, 3, 2, 물약.
5, 4, 3, 2, 1.
2, 1, 이동. 2, 1, 이동. 3, 2, 1, 이동.
5, 4, 3, 2, 1.
바닥 조심. 시전 중지.
불 옵니다. 불 한 번 더 오겠네요. X로 이동.
뭉치세요.
불 이제 안 오니까 1번 이동기 올리고 레일 위로 올라오세요.
5, 4, 3, 2, 시전 중지. 1.
다음은 별 기둥으로 이동합니다. 지금 별 기둥으로 이동. 공대생존기 1번 올리시고 이동, 동구로 3, 2, 1, 이동. 3, 2, 1, 이동. 4, 2, 1, 이동. 3, 2, 1, 이동. 3, 2, 1, 이동. 끝났고 이쪽 앞으로 오세요. 여기서 피할게요.
5, 4, 3, 2, 1.
바닥 조심.
딜 하지 말고 피하세요. 무조건. 살아요. 죽지 마요. 2번 이동기 올려요. 지배력 화신 올리고.
재활.
뭉치세요.
별 기둥, 별 기둥, 별 기둥 자리 찾아가세요. 본인 자리.
5. 시전 중지. 4, 3,
이번에 공대생존기 2번 올려요. 지금 2번.
1.
다음번 여진 때 오면 되겠다. 동구로 이동합니다. 2, 1, 지금 이동. 3, 2, 1, 이동. 자, heal up 합니다. 최대한 개인 생존 생석 드시고, 뒤로 이동. 3, 2, 1, 이동. 3, 2, 1, 이동. 3, 2, 1, 이동. 이제 불판 피하면서 이쪽으로 오세요. 가운데로. 여기서 불판 피하면서 압축기.
바닥 조심.
다 뭉치세요. 네모로. 불판 끝나고 개인 압축기 올 때 공대 생존기, 개인 생존기 있는 거 다 올리시면 돼요. 아플 거예요. 마나 다 쓰시고 여기서 마나 힐러분들. 불판 다음에 개인 압축기 올 때 마나 다 쓰시면 돼요, 그냥.
바닥 조심.
자, 개인 압축기 옵니다. 1번 이동기 써드릴게요. 여기서 그대로 피하시면 돼요. 앞뒤로. 공대생존, 개인 생존기 피 없으신 분들 다 쓰세요. 앞으로,
시전 중지.
뒤로. 아, 씨, 자꾸 죽었어, 씨.